안녕하세요. 강가투어입니다. 지금 보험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 여보세요?
예, 케이비 손해보험사 이광국이라고 합니다. 강예로 고객 맞으신가요?
예, 예.
담당 설계사가 견인 요청해서 전화드렸는데 통화 가능하시겠어요?
예, 예.
아, 이 고객사의 통화는 도움이 됩니다. 이 차량 위치가 부천시 부송동의 어느 지역인가요?
그, 저, 서상동에,
고객 차량 견인은 오십 킬로미터까지 무상이고.
아, 아침에 경유를 넣어야 되는데, 이 휘발유를 갖다가 사 점 육 리터를 넣었습니다. 예. 거의 칠천 원어치 들어갔는데, 지금 견인차를 불러놨습니다. 기름을 빼고 다시 경유를 넣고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토바이에 휘발유 넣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깜빡 실수를 했습니다. 예, 좀 이따가 견인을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차들이 줄로 서가 오는데 정신없는 짓을 하면 민폐입니다. 민폐. 아, 저기 견인, 저 견인차는 아니고 견인차가 한 대 왔는데 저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레카가 막 왔습니다. 좋습니다.
아니, 올라가는 길에 있는 그 맞지?
예, 예, 맞습니다. 그 주유소 가기 전에 그거 있더랍니다. 예, 예.
또 지난 사사건기에 오늘 아침에 세 번 방송된 곡이었습니다.
또 어떤 분은 그거 싹 다시 뭐 필터까지 바꿔라 그런 분도 있고,
자, 이백이십팔 개의 선물이 걸려있는 후반전 퀴즈, 아직 문제도 안 드렸고요.
그 필터를 굳이 안 바꿔도 될란가, 예? 아, 바꾸는 게 낫네.
칠칠칠이 님이 저 비록 청약에서는 탈락했지만 오늘 오화정은 들 수 있겠죠?
사장님 너무 계시네.
나 너무 무서워 하셨는데 하실 수 있어요.
그 앞에다 내려고 있어.
청약보다는 훨씬 훨씬 쉬울 거고요. 팔공일일 님은 아, 좀 쉬운 문제 좀 내주세요.
아, 시, 시동 걸어도 될란가?
저 지금 노안
그때야 쇠로 돼 있어서 밑에 포크가 있어서 푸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진 지 오래됐습니다.
아, 아,
이거 뭐 플라스틱인데 뭐 포크 만들 수가 있습니다.
아. 겨울 되면 이제 안 얼굴로.
그 연료가 들어갈 때 요, 요쪽 부분에서 열을 줍니다.
아,
그러면 이제 경유가 올라오다가 이제 열을 조금 받고 노골노골 해가지고 들어갈 거 아닙니까?
음.
예.
이러면, 이러면은 주유소 또 가야 되는데. 그냥 이빨 사오지.
아, 마이어에 대해 기름을 만땅을 넣고 있습니다.
맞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예, 예. 칠십 리터를 들어갔습니다. 아이고, 기름 앵꼬 씻기면 안 되고 항상 만땅 넣어가지고 댕기야 실수를 안 합니다. 그리고 또 가만히 보니까 셀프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면은 정신이 없을 적에는, 바쁘고 할 적에는 실수를 할 수 있는 것 같고, 저렇게 사람이 직접 주유를 해주는 데는 실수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돈 몇십 원 몇백 원 차이 아닌데 그래도 뭐 셀프 주유소를 많이 찾지만은 어, 바쁘고 할 적에는 직접 이렇게 어, 주유를 해주는 곳에 가면은 어처구니 없는 실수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운전하고 한 삼십이, 삼 년 만에 경유차에 이렇게 휘발유 넣어보기는 처음입니다. 비용은 뭐 십만 원 정도 들고 기름은 또 뭐 십오 리터를 버린 것 같습니다. 원래 한 칠, 팔 리터 있었고 거의 오 리터 가까이 또 넣었던 기름도 같이 이렇게, 에, 버리고 뭐 했지만은 또, 어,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두 번 다시, 에, 이런 어처구니 없는 실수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어, 구독자 여러분들도 정신 바짝 차리셔가지고 주의할 적에, 어, 혼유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처구니 없는 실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, 에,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